스쳐 지나가도 어머, 이 향수는 저기요, 이 향수 뭐예요?
<laughs> 이거요?
이렇게 물어볼 만한 향수예요.
이거 앤드류앤코 라방티르맨 우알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뚱이찌 <laughs> 저희가 오늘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됐죠.
입니다. 네.
앤드류 앤코에서 원래 이 브랜드가 시계 브랜드인데 이제 새롭게 향수를 출시했다고 하네요. 축하해요!
빠밤빰 빠밤빰 빰.
저희가 한번 써봤거든요. 써봤는데 너무 생각보다 향이 너무 좋았습니다.
향이 너무 상큼하고 진짜 좋아.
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소개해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한번 그냥 바로 가볼까요? 소감을? Go go!
Go go go!
Go go go! 이 제품은 일단 앤드류 앤코의 라방티르맨 오드 뚜왈렛 향수라고 합니다. 이름이 조금 어렵죠?
라방티르맨 오드 뚜알렛. 오, 고급져요. 일단 뜯는 것부터 고급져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책 피듯이 이렇게 쫙 피면은 향수가 이렇게 딱 나와요.
책인 줄 알았어. 이쪽 부분에는 일단 향수에 대한 기본 향이라고 할까요?
약간 보면은 락토바실러스, 오레가노 잎 추출물.
그러니까 추출물 이제 뭘 했는지, 여기에 뭐가 첨가되어 있는지.
이 향수가 저희가 전문적인 지식이 좀 없어가지고 좀 그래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설명을 드리려면은 향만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좀 정확한 정보도 있어야겠더라고요.
그럼요.
특허받은 천연 성분으로만 만들어졌대요. 천연 성분이어가지고 몸에 뿌려도 되고 머리에 뿌려도 되고 아무데나 다 뿌려도 돼.
저는 머리에도 뿌렸어요.
네, 저는 샤워했어요. 일단 이 향은 우디, 그리고 허브, 시트러스 이렇게 세 가지를 담은 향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약간 시트러스 때문에 좀 처음에는 상큼하고 상큼한 향이 좀 많이 나요. 첫 향에는 상큼한 향이 이렇게 나는데 중간부터 이렇게 은은하면서 잔잔한 향, 약간 좋은 냄새, 날똥말똥.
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막 딱 이렇게 스쳐 지나가도 어머, 이 향수는 저기요, 이 향수 뭐예요?
<laughs> 이거요?
이렇게 물어볼 만한 향수예요.
이거 앤드류앤코 라방티르맨 우알레. 아무튼 그런 향입니다. 그리고 발향은 한 4시간에서 5시간, 네, 그 정도 간다고 해요.
일단 이건 저희들이 촬영하기 전에 미리 한번 뿌려봤거든요.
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했어요.
지금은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처음에는
완전 과일 터지는 향이었어.
과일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과일이 터진 느낌, 그런 느낌이었어요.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상큼하다 해야 되나?
맞아.
상큼 발랄한 느낌.
그 향이 약간 아직까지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.
그리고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여성분들이나 남성 분들 두 분 다 사용하셔도 괜찮은 향수예요.
맞아. 향이 약간, 이거 이름은 라방띠르 맨 오드 뚜알렛인데 약간 향이 좀 중성적이에요. 그래가지고 여성이 뿌려도 되고 저 남자가 뿌려도 되고 약간 커플 있으면 같이 이거 두고 써도 될 정도 그런 향이에요.
네, 저희는 같이 씁니다.
그럼요.
양이 안 줄어들어요.
맞아. 이거 양도 이거 95 완전 손바닥만 해갖고 엄청 커요.
저는 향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 향을 처음 맡고 오, 괜찮다. 느낌 괜찮다.
<laughs> 냄새가 좋아가지고 항상 뿌려도 돼. 약간 데일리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막 다 올리고 냄새가 상큼해서 좀 항상 뿌리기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는 이거 재구매 의사가 확실합니다. 저는 있어요.
저희는 이거 다 사용하고 또 이제 사비로 살 것 같아요.
주변 지인분들이나 친구, 그러니까 선물용으로 해드려도 좋고 아니면 본인이 사용할 때도 이 향수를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다 같이 원픽이 되어봅시다.